일 번이가? 이 번?
요리 진단에.
어. 육 번에 일 번이, 육 번, B면에 일 번이네?
어.
해가지고 나중에 심야한테 주든지 해. 나, 어? 그 동영상. 응? 들려?
아니, 이거는 방송이야, 이거는.
일단 요 소리를 바꿔야지.
지금 방송하고 있어?
음.
했어요. 그럼 나오시.
방송하고 있어?
유튜브 방송이라, 이거는.
지금 막 생방 들어가고 있어?
들었어요?
네.
음.
회전수 맞나?
이걸 보려면 만찬주 들어와가지고 보는 거야.
네, 삼십삼 회전이니까.
잠깐요.
여기 약간 좀 좋아. 내가 이걸로 해갖고 형님 유튜브에 옛날에 많이, 이게 유튜브로 많이 올렸어요. 요, 요 조명이 좀 멋있어가지고 옆에가 여기가 딱 나오네.
음, 지금도 올라온 거가 이거, 저거 이거.
아, 아니, 아, 이거 아닙니다.
아이고, 뭐 벌금 요, 요래 돼 있대.
예.
다른 거지.
아, 그거는, 그거는 저거잖아 아닙니까? 황동색이들 아닙니까?
어.
저게, 예, 예.
씨, 세팅이 안 되네.
아, 오늘 그, 소리 난 세개, 시간이 없어가지고, 우리 밴드 그, 다운 세개 빼가고, 인감하면 들어 했더만, 문주라는 게 그런 거 좋아하거든.
음.
<laughs> 늙은, 늙은 사람들 좋아하거든.
되죠?
예, 예.
이 소리 맞죠?
아, 잡음 난다.
안 맞잖아.
아, 요, 요, 요 회전이 안 맞구만.
회전이 안 맞잖아.
아, 잡음이 생긴다.
어, 근데 잡음이 나네.
음.
왜, 접지를, 접지가.
회전수가 왔다 갔다 하네.
회전도 안 맞고, 접지 갔을 때 접지 나와요.
가만 있어봐. 심아 가만 있어봐.
어, 이제 잡음 안 나네.
회전이 그 커, 커.
도자기 세웠거든. 이거를
잡음 안 나죠?
예, 잠깐만요.
음.
으이씨, 나 묶고 있어야 되는데.
응?
잡음이네.
해줄까?
<laughs> 난리 났다.
이거, 이거 보도가 없다고. 해봐.
아니, 회전수가 안 맞으니까.
회전, 회전수 맞지 마.
제가 좀 맞춰볼게요.
네, 거기 불빛 필요 없어요?
아니, 아니, 괜찮아요. 예, 필요 없습니다.
네. 어, 저렇게 하는 거야?
잠깐이, 요거,
이제 접진, 아, 소리 난다.
접지, 접지 여기다 하면 돼. 접지는 그 관계없는데,
음.
오, 좋은.
그러는 거야?
수평 보는 거라? 회전수보다. 역시 저렇게 회전수가 나와요?
야, 진짜 좋은,
삼십삼을 조절한다 이 말이지. 대박. 와, 역시 모키 스모키.
역시. 아이고야, 대단.
누가 그 저거 사진 한번 찍.
나도 휴대폰 저거 살래.
그 사진 찍어서 하나 올려주세요.
아니, 너
얼마, 얼마면 되니?
밴드에.
야, 진짜 그거 대단하다.
뭐해?
우리 밴드만이 이거 진짜 유용한 유용한 거다 이거.
진짜.
세,
이거 이거 이거
야, 너 뭐하냐고.
세팅하고 있다는.
해가지고 회전수 조절한다고 스모키님이 이게 한 거라고 올리라 이거.
응. 야, 진짜 대단하다.
이거는 진짜 공유하면은 진짜 좋은 좋은 복 받는다.
그래, 밴드에 빨리 올려라.
야, 대단하다.
너, 너, 너.
밴드에 빨리 올려주라. 이런 거 안 올리면 뭐
나
야, 나도 이거 처음 보네.
올리노? 아까부터 찍으라니까.
야, 역시.
형님 아닙니다. 이거.
야, 이걸 그래 어떻게?
<laughs> 이 핸드폰 얼만데?
야, 이게 야, 신기하네.
핸드폰이 있기 딸리.
아니, 아니.
봐봐라.
가만히 있어봐. 지금, 어.
핸드폰이 있기.
삼십삼 점 일에는
야.
예.
놓으면 되네.
이게 지금, 얘가 지금 회전수가
야,
아니, 신기술이에요?
안 맞아요. 안 맞아.
신기술이야?
이걸,
야, 진짜 오늘 진짜 획기적이다.
야, 진짜 교수님 다시 봤다.
이 우리 밴드만이 알 수 있는
원래도 알았지만은.
저거 저 모기 오면 저거 켜놓고 다 끕니다.
회전수 조절한 그거 저기 딱 저기 봐라.
아, 저, 또 잡음 잡음 생기네.
저기 앱이 있네, 앱이.
아니야, 그건 여기 저기 했지.
예.
아, 아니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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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 눌러야 되고.
난 동영상 찍는 줄 알았더니 자기 그거 뭐 올린다고.
음, 그 앱, 앱이 있다, 앱이, 앱이.
응, 유튜브에 올린다고 내 찍는 거야. 그러니까 동영상.
딱, 야, 저거는 진짜 역시 내 선생을 욕을, 욕을 했더만, <laughs> 욕을 할 게
스모키요. <laughs>
아, 그 선생님
아니네.
귀가, 귀가 근질근질했어?
배울 게, 역시 배울 게 있네. <laughs>
에이, 이거 참.
귀가 근질근질했어?
야, 진짜 대단하시다.
야, 저래 할 줄 누가 알겠노?
어, 나 처음 봤다.
야, 진짜로.
어이,
여기 삼십삼
야,
자꾸 떠 자꾸 떨어지네.
딱 놓으면 삼십삼 점 딱 해놓으네.
갔어.
아, 저거를 조절한다, 이 말이야.
아, 요거를 이라고 묶어놔갖고 씨, 알아지를 못하게.
와, 그렇게 되는 거야?
내 것도 많이 <laughs> 관심 있는 게 아니라 휴대폰에 또 다들 정신이 빠졌다.
그래. 이, 저런 거 하나 우리가 밴드에서 이 한 올린 것도 대단한, 진짜 그 한 거야.
어휴, 음, 있을 수가 없는 일이다.
이거, 이거 무시 못한다. 이거, 이거를 올려, 올려.
이거. 음.
그래가지고, 그 우리, 음.
시비가 올려.
나 그쪽으로 갈게. 어스 잡으러.
내가 들고 아니, 이거 우리, 이거, 이거는 우리 저기,
아, 예, 어, 어스, 어스 잡으러. 잠깐, 있어.
스모키 씨가 올려야 돼.
이쪽으로.
올리면은, 이렇게 조절, 이렇게 볼 수
나 어스를 안 잡았네.
이브스 오빠 진짜 멋져.
있다고. 야, 멋지다. 나도
짱이야.
다 잡았어요?
이런 거 획기적인 거야.
리더님도 짱이고, 이걸 우리한테 이걸 또 갖고 오셔가지고.
여기 계신 분들 모두 짱이야.
그러니까.
짱짱짱짱 짱이야. 모두 짱이야.
근데, 노래 들 필요도 없다. 이거 하나 끝났다.
<laughs> 오늘 방송 꺼.
오늘 이거 하나로 끝났다, 진짜.
오늘 방송 꺼. 그래.
그게 뭔 소리야?
<laughs>
어,
아, 어스, 어스도 잡아.
응.
야외에서 이래, 이거 하나로
어, 이거 이놈 이런 장면 없다.
어디다 어서 한 겁니까?
끝났다. 오늘 야외 우리
예?
어, 응.
모임 하는데 됐어.
야, 야, 저 뭐지?
대단한 획기적인 거다니까.
노래 한번 틀어보세요.
어, 내 처음 봤다.
어, 이렇게 하세요.
노래가 참마.
이래 딱 해갖고 딱 해 올리면은, 이야, 이 밴드, 야, 보통 밴드가 아니네.
응, 응. 야.
이거 난리 났다, 이제.
어, 여기 어, 어느 밴드고, 이 밴드.
이거 올리면은.
이 밴드 어디, 어느 나라, 어느 나라 밴드고.
나, 나도 이 밴드 들어갈래.
뭐 홍보하나? <laughs> 홍보하나?
저 앱이 있네.
소리 들리죠?
아이고 죽인다.
개구리 소리 들리죠?
아, 못 살겠다.
깨구라 주네.
아, 어떡해.
개구리가
어.
좋아, 좋아. 아주 좋아.
어디세요?
이 스케치 이거, 이거 뭐 하면서 잠깐 올려가지고 그대로 이게 음악 듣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
아유, 덕분에.
회전이 안 맞는 거야.
어.
회전 안 맞아. 이게 얘가 고장이야, 고장. 회전이 안 맞아. 내가 아무리 맞춰도 안 돼.
회전이 안 맞아.
회전 안 맞아. 아무래도 이게, 그래, 내 거를 가지고 다시 해야 되네.
수평이 안 맞아서 그런 거 아이가? 많이 안 맞아.
나와보세요.
아, 나 못 살겠다.
이 노래를 이 노래를 이 앱으로 틀자고.
아, 아,
이 노래를 앱으로 틀고 앱을 틀고 그걸 돌려 그냥.
아, 아, 너무 좋아. 나 미치겠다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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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나 집에 안 갈래, 오늘 밤에.
꽃뱀이 쓰러진다.
다리도 있는데 여기 끊어진다.
<laughs> 나 오늘 밤에 집에 안 갈, 나 오늘 밤에 집에 안 갈 거야.
아니 아니 개구리 소리 듣더만은 뱀들이 막 잡아먹으려고 쓰러지네.
<laughs> 꽃팬들이, 꽃팬들이, 아니, 꽃팬들이, 꽃팬들이 난리네.
어? 뱀들이 막 막 난리네. 개구리 소리 나니까 막 잡아먹으려고 난리네 난리야. 그래 요거를 가지고 틀고 아까 그거를 돌리면서 촬영하면 되겠네.
여기 딱 수평이 있어야 되는데.
그러면 되네. 이 노래 제목이 뭔데요? 여행 스케치.
저건가?
별이 진다네. 여행 스케치 별이 진다네.
안 맞아.
회전수가 좀
안 맞아, 안 맞아.
아, 못 살겠다.
회전수가 안 맞아, 일단.
예, 예, 저 문제가 있네.
음.
앱으로 틀자고. 앱으로 틀고
앱을 틀면 된다.
그러니까,
그 그거는 그냥 돌려서 그거 찍어. 삼십삼 어?
<laughs> 찍고 있는데.
앱으로 하고.
뭘 찍어? 다 나.
예.
내가 아무리 맞춰도 이게 안 맞아, 안 맞아.
내 앱으로 틀을게. 지금 안 맞아, 더 많이 안 맞아.
예, 이게 그 장비가 손을 받았는데,
팔수는 할배야.
그 차에 갖고 차가 안 좋은 차인가 충격받았는가 봐.
아, 이동, 이동하면서 그랬나?
아니요, 수리를 했는데 수리가 잘 못했어. 수리를 했는데 수리를 잘 못했어.
이게, 이게 너무
이게 삼십삼 점 삼삼에서 왔다 갔다 했는데, 자, 이십팔, 이십팔,
근데 뭐 소리는 못 들려.
아, 저, 저,
삼십이, 안 나와.
삼십삼이 안 나오는가 봐. 아까 나오던데.
아니, 삼십삼은 나오는데, 그 뒤에 원래 삼, 삼십삼, 예, 나오는데, 삼십삼 점 구, 이, 막 이렇게.
어. 삼십삼 점 삼. 아, 고정으로 안 된다, 이런 거네.
벨트가 늘어났던지 다이렉트식인가?
회전수가
제 재앙이 말을 안 들어요.
이거는 그, 그거지. 벨트지.
아, 내, 저 누구야? 방에다 묵혀놓고 오잖아. 내 재산을 넘은 놈이 있네.
어디 불 끄는지도 몰라요. 아, 여기? 어디? 있어?
더듬어, 더듬어.
없어.
나 주세요?
주인장께서 하시겠지.
저리 컵을 올려가지고 알 줄 누가 알아?
야.
그러니까 저 만든 사람이 진짜.
아.
아까 소변 받고.
오! 오!
만든 사람보다 그걸 또 찾아 쓰는 사람이 더 무서운 사람 아이가.
음악의 대가들.
난 따라가.
팬티 아니야 이거 뭐지?
뭐요?
아니 아니야 이게 마개 마개 이게 마개.
팬티인가 싶었다.
큰일 날라고.
벨, 벨트는 그런 장단점이
큰일 날라고.
이게 뭐, 이게 뭐야?
때문에 어떤 좀 변화가 있을 수 있는 조절을 해야
팬티 아니야? 지금 여기
산에 등산 안 다니고.
되니까.
예 그래 맞아요. 어, 나 딱 보니까 그거네.
요즘 저 거기는 구름
그거네 그게.
나 등산 안 다니고.
딱
도란스가, 도란스가 나쁜 거
아니
그래 알아.
아이가, 도란스가.
설명 안 해도 알아. 알아요.
여기 시골이라서 전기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 아니야?
여기 이거 알아. 안 해도 돼. 아예 안 해도 돼. 동료 쓰지 마.
꽃 빼면 확실히 틀리네. 보니.
내가 저게 뭔 줄 알았어요? 저거 영심이한테 살짝 뭐 저거 팬티 아니야?
맞춰.
마스크 마스크 제, 제초로 하고 저 들여나가면 나는 여기 오면 제초하고.
마스크 보고 끈 팬티인 줄 알았어요?
<laughs>
심이한테 저거 팬티 아니야?
아니, 뭐, 니는 뭐 하려고 그래 대놓고 뭐, 뭐 하는 거고.
그러니까
너무 신기하잖아.
저거 아까 이렇게 늘어졌었어요. 이렇게 늘어지게 딱 해놓고
너무 신기해서.
근데 밥을 더 드릴까요?
찍었다고는.
그렇.